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한마디로 국민 행복이라 하겠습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겸손한 봉사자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마라톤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책임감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밝은 미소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국민건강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소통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강남구의 발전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나의 자랑입니다.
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희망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소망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향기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양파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밝은 미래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은 사랑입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의 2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생학습관의 골프 강좌를 수강하고 있는 홍선경입니다. 평생학습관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수업을 통해 저는 7년째 골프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 삶의 활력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공단의 다양한 평생학습관 강좌 운영을 기대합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의 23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공단 창립 멤버로서 그 누구보다도 공단을 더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벌써 공단 23주년을 맞이했네요. 이렇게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모든 직원들이 국민의 행복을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성실히 노력한 결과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더욱더 정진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있기에 강남구 도시관리공단이
창립 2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강남구 도시관리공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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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